이 시간에는 워싱턴 주은혜장로교회 최병석 목사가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이 거룩한 주일 아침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말씀은 에베소서 육 장 사 절 말씀입니다. 또 아비들아 너희 자녀를 노엽게 하지 말고 오직 주의 교양과 훈계로 양육하라. 아멘. 오늘은 어린이 주일입니다. 천팔백오십육 년 미국 매사추세츠주에 있는 Universalist 교회의 찰스 레오날도 목사가 유월 둘째 주 주일에 어린이들을 위한 특별 예배를 드린 것이 동기가 되어서 이것이 미국 교회의 전통이 되었습니다. 한국 교회에서는 천구백이십 년부터 유월 둘째 주일을 어린이 주일로 지켜오다가 천구백이십삼 년에 소파 방정환 선생이 오월 오일을 어린이날로 정함에 따라서 오월 첫째 주일을 어린이 주일로 지켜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어린이 주일에 주신 본문의 말씀을 힘입어서 자녀를 주 안에서 양육하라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증거하고자 합니다. 미국의 테일러라는 아동 심리학자가 오랜 연구 끝에 이런 통계를 내놨답니다. 아이들의 성격 형성에 미치는 원인들을 분석해 보았더니 구십이 퍼센트가 가정의 영향이고 나머지 팔 퍼센트가 학교나 교회나 친구들의 영향을 받게 된다는 것입니다. 아이들의 성격이 삐뚤어지는 원인이 구십이 퍼센트가 바로 부모의 책임이라는 말입니다. 그래서 부모는 친구를 잘못 만나고 선생님을 잘못 만나서 내 아이가 이렇게 됐다라고 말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아이에 대한 책임은 전적으로 부모에게 있습니다. 이 세상 그 어떤 부모가 자기 자녀들이 잘 되지 않기를 바라겠습니까? 하지만 우리가 자녀들을 제대로 양육하기가 너무나도 어려운 것이 우리의 처한 현실입니다. 누구는 이렇게 해야 한다고 말하고 또 다른 사람은 저렇게 해야 한다라고 말합니다. 어떤 사람은 매로 다스리며 키워야 한다라고 하고 어떤 사람은 절대로 때려서는 안 된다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요즘처럼 가치관이 빠르게 변하는 시대 속에서 도대체 어떤 기준을 가지고 아이를 양육해야 할지 답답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이처럼 빠르게 변하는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는 그렇다면 믿는 자로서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시대를 뛰어넘고 환경을 뛰어넘는 기준이 되는 성경의 원리로 돌아가면 됩니다.
우리가 성경에 기록된 대로 아이를 가르치면 절대로 실패하는 법이 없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자녀를 주 안에서 양육하는 원리를 갖게 되시길 바랍니다. 여기 계신 분들은 이미 자녀들을 다 키우셨을지라도 우리가 한 교회로 믿음의 공동체이며 가족이기에 우리의 다음 세대를 영적인 부모가 되어서 세워나가야 하기에 바로 우리 모두에게 주시는 말씀인 줄 알고 말씀을 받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우리 자녀를 주 안에서 양육할 수 있겠습니까? 그 첫 번째는 자녀를 노엽게 하지 않는 것입니다. 사 절 상반절이죠. 또 아비들아 너희 자녀를 노엽게 하지 말고. 자녀를 노엽게 하지 말라는 것을 단 한마디로 표현하자면 자녀들의 마음에 상처를 입히지 말라는 말씀입니다. 우리의 자녀들이 그렇다면 언제 상처를 입습니까? 부모에게 핍박받고 학대받게 될 때, 자녀를 다른 아이들과 비교할 때, 자녀를 일관되지 못하게 양육할 때, 부모가 제대로 된 칭찬이나 사랑의 표현을 하는데 실패할 때, 자녀들을 소유물로 여겨서 자녀의 목표가 아닌 부모의 욕심으로 성공을 요구할 때, 지나치게 과대 사랑할 때 혹은 보호할 때, 바로 이런 부모의 행동들이 자녀들을 화나게 하고 상처 입게 합니다. 그러나 궁극적인 이유가 하나 있습니다. 그것은 부모와 자녀 간의 대화가 단절될 때 아이들은 상처를 입게 됩니다. 왜 그렇습니까? 위에 날, 나열한 문제들은 부모와 자녀 간의 진심 어린 대화가 있다면 해결될 문제들이기 때문입니다. 한 소아 정신과 의사가 자녀가 부모에게 입을 닫는 이유를 세 가지로 정리했다라고 합니다. 여러분 화면을 보시면 그것이 나와 있죠. 첫 번째는 뭐죠? 말만 하면 흥분하는 부모 때문에 자녀가 부모에게 입을 닫는다라는 거죠. 두 번째는 말끝마다 가르치거나 교정하는 부모 때문에 자녀가 부모에게 입을 닫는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는 누가 잘했고 잘못했는지 심판하는 부모 때문에 그 입을 닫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도 한때는 기억이 가물가물하시겠지만 누군가의 아들, 딸들이었기 때문에 이 말들을 공감하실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들의 이해를 돕기 위해서 한 여성분이 쓴 글을 읽어드리겠습니다. 들으시면서 이 여성분의 상황은 위 세 가지 중에 어떤 것에 해당하는지를 한번 맞춰보시기 바랍니다.
중학교 때 저의 가장 친한 친구가 남자친구를 사귀었어요. 그래서 밥 먹는 자리에서 그 얘기를 했더니 아버지가 아, 그러냐? 로 시작해서 학교 다닐 때 이성 친구 사귀면 결국엔 학업에 지장이 생긴다. 여자애니까 조심해야 한다. 사귀는데 스킨십부터 요구하면 그놈은 나쁜 놈이다. 로 이어지다가 결국에는 그 친구 못 쓰겠다. 혹시 날라리 아니냐? 어울리지 마라. 라는 대화로 이어졌어요. 저는 굉장히 좋아하던 친구였기에 엄청 발끈해서 대판 화를 내고 그 뒤로 친구에 대해서는 아빠에게 말하지 않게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제가 이 이야기를 예로 든 이유가 있습니다. 그것은 이 대화 속에 자녀가 부모에게 입을 닫는 이유 세 가지가 한꺼번에 들어있기 때문입니다. 이 아버지는 첫 번째로 흥분하며 속에 있는 불편한 마음을 딸에게 드러냈습니다. 둘째, 이제는 이 상황이 마치 자기 딸에게 일어나고 있는 양 딸을 가르치려고 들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친구를 날라리라고 말하고 잘못됐다고 판단하며 사귀지 말라고 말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딸은 아버지와 대화하는 것을 멈추게 된 것입니다. 물론 구구절절 다 옳은 말씀이고 부모의 입장에서 보면 사랑하는 딸을 염려하는 아버지의 사랑이 느껴집니다. 그러나 한마디로 이 상황을 정리해보자면 이 아버지는 너무 걱정이 앞서고 과했던 것입니다. 딸의 내 친구가 남자친구 생겼어 라는 한마디가 이런 발언까지 이끌어낸 거니까 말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지 우리의 자녀의 마음을 노하지 않게 할 수 있겠습니까? 마음을 어떻게 해야지 상하지 않게 할 수 있겠냐라는 것입니다. 단적으로 말하면 위에 세 가지죠. 말만 하면 흥분하는 부모가 되지 않는 것입니다. 말끝마다 가르치거나 교정하려는 부모가 되지 않는 것입니다. 누가 잘했고 잘못했는지 심판하는 부모가 되지 않으면 됩니다. 그런데 이게 말처럼 그렇게 쉽게 되지 않은 것이 문제입니다. 여러분의 이해를 돕기 위해서 간단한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이 만약에 누군가에게 내가 지금 겪고 있는 속상한 일이나 그리고 낙심한 일들을 말했을 때 여러분들께서 가장 듣고 싶은 말이 무엇입니까? 우리는 잘했네 잘못했네 판단하는 그런 말이 아니라 그게 아니죠, 이렇게 해야죠 라고 가르치거나 하는 말들이 아니라 정말로 힘드시겠네요. 그래서 어떻게 됐죠?
아, 그랬군요. 저라도 그 상황에서는 마음이 너무 아팠을 것 같아요. 등등 공감의 말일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자녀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의 자녀들이 듣고 싶은 것은 아이들이 말하는데 부모라는 이름으로 자기 말만 쏟아붓는, 마치 벽에다 대고 대화하는 것처럼 느껴지는 부모가 아니라 끝까지 들어주고 공감하는 말입니다. 그러나 뭔가 자녀에게 잘못된 것이 발견이 된다면, 그래? 너 기쁜 기분이 나빴겠구나. 근데 네가 말한 방법대로 하면 그 친구는 어떻게 될 것 같아? 그래? 그러면은 어떻게 하면 좋을까? 엄마 아빠가 방법이 하나 있는데 알려줘도 되니? 이렇게 해보면 어떨까? 엄마가 아빠가 말한 방법도 있으니까 네가 잘 생각해보고 가장 좋은 방법으로 해봐. 나는 언제나 너를 위해서 기도하고 항상 너의 편이 되어줄게. 무슨 말이죠? 자녀들이 여러 관점에서 생각해 볼 수 있도록, 또한 자기가 한 행동의 결과도 생각해 보면서 스스로 방법을 찾도록 부모는 여러 가지 방법을 제시해 알려주는 정도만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럼 의외로 아이들은 알았어요. 제가 한번 해볼게요 라고 말할 것입니다. 그래도 해결이 안 될 경우 부모에게 도움을 구할 것입니다. 그럼 이제는 정말로 같은 방법도 생각해 보게 되고 중간 과정도 함께 대화로 이야기하게 되고, 엄마 아빠 전에 그 일 이렇게 했더니 이렇게 됐어요 라고 내가 물어보지 않아도 나에게 결과를 말해줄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럼 부모와 자녀 간의 대화가 되고 부모는 자녀를 이해하게 되고 자녀들은 부모를 이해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이 말은 제 이야기가 아닙니다. 한 부모 교육 강사가 한 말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잘 생각해 보면 이 말들은 우리의 모든 인간관계에 적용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나를 책망하고 판단하는 말을 듣고 싶은 것이 아니라, 나를 가르치려 하는 말을 듣고 싶은 것이 아니라, 무슨 말을 듣고 싶은 거죠? 공감해주는 말을 듣고 싶어 한다는 것입니다. 오늘 주신 말씀은 내 자녀를 노엽게 하지 말라고 말씀합니다. 부모와 자녀와의 대화가 단절될 때 자녀들은 상처받게 되고 노엽게 된다라는 사실을 기억할 수 있게 되시길 바랍니다. 따라서 우리가 흥분하거나 무작정 가르치려 하거나 심판하는 것이 아니라 공감해 주는 것을 통해서 우리의 자녀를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자녀로 양육할 수 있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우리는 부모로서 우리의 자녀들을 주 안에서 양육해야 하는데 그 첫 번째 할 일이 자녀를 노엽게 하지 말라는 것임을 들었습니다. 자, 이제 두 번째, 자녀를 주 안에서 양육하는 길은 바로 주의 교양과 훈계로 양육하라 라는 것입니다. 여기서 교양이라고 하는 것은 행동을 통한 훈련을 의미합니다. 부모들이 행동하는 것이 그대로 아이들에게 산교육이 되도록 하라는 말씀입니다. 또한 훈계라고 하는 것은 말을 통한 훈련을 의미합니다. 부모들이 말하는 것이 바로 아이들에게 산교육이 되도록 하라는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주의 교양과 훈계로 양육하라 라는 말을 한마디로 정리하자면 부모들이 먼저 말씀의 기준을 삼고 그 말씀대로 행동하고 말하는 것을 통해 작은 예수가 되어서 우리 자녀들도 행동하는 것과 말하는 것이 주님을 닮아가도록 가르치라 라는 말씀입니다. 우리가 왜 그래야만 합니까? 부모는 자녀들의 거울이기 때문입니다. 정말로 부끄러운 이야기이지만 제 아이들만 봐도 그렇습니다. 어느 날인가 제 딸 예인이와 다인이가 친구 생일 파티에 갔다라고 합니다. 파티가 다 끝나고 풍선을 선물로 하나씩 받았는데 건물 밖에 나오는 순간 둘째 딸인 다인이가 그만 풍선줄을 놓쳐버려서 풍선이 하늘로 날아가 버렸습니다. 생일 파티로 행복했던 얼굴이 금세 슬픔이 잠기게 되고 눈에는 눈물이 뚝뚝 떨어지게 된다라는 거죠. 그러자 제 첫째 딸이죠. 예인이가 왜 울어? 라고 말했답니다. 무슨 말이죠? 네 잘못인데 왜 우냐는 거죠. 함께 차를 탔습니다. 다인이가 계속 우니까 그래도 예인이가 언니는 언니라고 동생을 사랑해주고 싶은 마음에 자기 풍선을 다인이에게 주었습니다. 다인이가 그것을 받으면 행복해 할 줄 알았는데 문제는 그 풍선을 다인이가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마음이 상해 있었다라는 거죠. 그래서 예인이가 그때 결정타를 날립니다. 넌 내가 풍선 줬는데 왜 그래? 제가 이야기를 아내에게 들었을 때 속으로 너무나도 부끄러웠습니다. 왜냐하면 예인이의 모습에서 저의 모습을 보았기 때문입니다. 왜 울어? 라는 말을 제가 했다라는 거죠. 딸, 슬프겠구나. 일로 와, 아빠가 안아줄게.
내가 네 슬픔이 뭔지는 모르겠지만 아빠한테 얘기해봐. 아빠는 항상 네 편이 돼줄게. 이런 말보다 다그치면서 왜 우냐고 하는 모습이 저의 모습이었다라는 거죠. 공감해주는 말을 해야 하는데 저도 그렇게 하지 못했다라는 것입니다. 최선을 다해서 달래줬는데 함께 안아주고 하나님 우리 딸 마음 아프지 않게 해주세요라고 기도해줬는데 여전히 풀이 죽어 있는 모습을 보고 야! 내가 기도를 해주고 이렇게 해줬는데 왜 그래? 라는 말을 제가 하고 있더라는 말입니다. 왜 울어? 왜 그래? 라고 말하며 내가 가진 풍선을 준들, 내가 무엇을 해준들 이미 상해버린 아이의 마음에 그때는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해야 합니까? 함께 공감해줘야 한다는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자식은 이처럼 부모를 닮아갑니다. 내가 지금 사는 그 모습 그대로 내 자녀들이 살아가고 내가 하는 말과 행동 그대로 내 자녀들이 닮아간다면 여러분 어떠시겠습니까? 저는 자신 있습니다. 제 아이는 저처럼만 살면 누구보다도 잘 성공한 삶을 살 것입니다라고 말할 수 있는 분은 아마도 여기에 별로 없을 줄 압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삶이 먼저 주님을 닮아가야만 합니다. 우리가 하는 말이 주님을 닮아가야만 합니다. 그래야만 주의 교양과 훈계로 우리의 자녀들을 양육할 수 있습니다. 아이들은 우리의 말이 아니라 우리의 행동을 보고 배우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우리가 아무리 바쁜 삶을 산다고 해도 우리의 자녀를 훌륭하게 키워내는 그것보다 더 바쁘고 중요한 일은 없습니다. 성경은 주의 교양과 훈계로 양육하라 라고 말씀합니다. 부모들이 행동하는 것이 그대로 아이들에게 산교육이 되어야만 합니다. 부모들이 말하는 것이 바로 아이들에게 산교육이 되어야만 합니다. 우리의 삶이 곧 주의 교양과 훈계가 될 수 있도록 힘쓰는 우리 모두가 되시길 바랍니다. 우리가 영적인 부모입니다. 지금 뒤에 중고등부 아이들이 앉아 있습니다. 그 아이들의 부모가 부모만이 아니라 바로 내가 우리의 다음 세대의 영적인 부모임을 깨달을 수 있게 되시길 바랍니다. 내가 하는 말 한마디, 내가 하는 행동 단 하나가 그들의 삶에, 그들의 신앙에 큰 영향력을 미침을 기억할 수 있게 되시길 바랍니다. 우리가 자녀들을 주의 교양과 훈계로 양육하기 위해서 반드시 잊지 말아야 할 중요한 사실이 있습니다. 그것은 우리들의 자녀가 내 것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선물들이라는 것입니다. 성경을 읽어보면 아이를 가질 수 없는 사람들이 아이를 얻는 기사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아브라함과 사라입니다. 이들은 너무 나이가 많아서 생물학적으로 아이를 더 이상 가질 수 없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과 사라에게 이삭이라는 아들을 주셨습니다. 우리는 이 사건을 통해서 이 땅의 모든 생명은 하나님께로부터 온다는 사실을 다시 한번 깨닫게 됩니다. 지금 내가 키우고 있는 내 자녀는 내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소유라는 사실, 나에게 주신 선물이라는 사실을 기억할 수 있게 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이 땅의 모든 생명은 분명한 목적을 가지고 세상에 태어납니다. 성경은 예수 그리스도를 가리켜 자기 백성을 저희 죄에서 구원할 자라고 말씀합니다. 정말로 주님께서는 자기 백성들을 위해서 그 백성들, 누구죠? 우리를 죄로부터 구원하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습니다. 우리의 죄를 대신해서 십자가의 자리까지 감당하셨습니다. 내가 달려야 할 그 십자가, 내가 고통받아야 할 그 십자가, 내가 비난받고 내가 수치를 당해야 할 그 십자가, 내가 죽어야 할 그 십자가를 주님께서 대신 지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의 죄를 깨끗게 해주셨고, 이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고백하기만 하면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 마음의 중심의 주인 되셔서 우리를 사랑하는 아버지 하나님을 아빠라고 부를 수 있는 그 자녀의 권세를 주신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도 우리의 육신의 부모가 있듯이 우리의 영적인 아버지 하나님이 계심을 기억할 수 있게 되시길 바랍니다. 지금 여러분들께서 있는 자리가 혹시 상심하는 자리입니까? 혹시 슬픔의 자리입니까? 혹시 포기하고 싶은 자리입니까? 그것조차도 나를 그 누구보다도 공감하시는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께 다 기도로 내어놓을 수 있게 되시길 바랍니다. 세상의 부모는 때로는 벽처럼 나를 대할지라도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은 나의 기도를 공감하시면서 들으십니다.
그리고 나의 기도에 응답하십니다. 이 놀라운 은혜가 우리 가운데 일어날 수 있게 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신 목적이 있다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 땅에 보내신 목적도 있음을 기억할 수 있게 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내 자녀를 잘 키워서 의사로 만드는 것이 내 목적이 아닙니다. 내 자녀가 잘 자라서 부자가 되는 것이 우리의 삶에 살아가는 이유가 아닙니다. 우리의 삶에 살아가는 이유가 뭐죠? 그것은 바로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죠. 마태복음 이십이 장 삼십칠 절에서 사십 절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가라사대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것은 크고 첫째 되는 계명이요 둘째는 그와 같으니 네 이웃을 네 몸과 같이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 두 계명이 온 율법과 선지자의 강령이니라. 한마디로 정리하자면 아버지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내 이웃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 속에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그 계획하심이 정말로 삶으로 말로 이루어질 수 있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 모두가 자녀들에 대해 새로운 시각을 갖게 되기를 바랍니다. 내 육신의 자녀만이 내 자녀가 아님을 깨닫게 되시길 바랍니다. 우리 교회의 다음 세대들, 그 다음 세대들이 내가 품어야 할 우리의 영적인 자녀임을 깨달을 수 있게 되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내 육신의 자녀들마저도 내 소유가 아님을 깨닫게 되셔서 온전히 하나님께서 우리를 잘 세우라고 보내주신 선물인 줄로 알고 우리의 자녀를 노엽게 하지 말고 주의 교양과 훈계로 양육해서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삶을 사는 자녀들로 양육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기 계신 분들 중에는 다들 자녀들을 이미 키우셨다고 생각하시고 오늘 말씀이 나랑은 별로 상관이 없다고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 그런데 아프리카 속담에 아이를 키우는 데는 마을 하나가 필요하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부모만 자녀를 키우는 것이 아니라는 말입니다. 아이들은 사회적인 존재로 자랍니다. 온 사회가 관심을 가지고 자신의 자녀처럼 키워야만 합니다. 아이 하나를 키우려면 온 교회가 나서야 한다는 것입니다. 어른들이 나서서 신앙적으로 모범이 되고 인격적으로 깨우쳐줘야만 합니다.
성경은 너희 자녀를 노엽게 하지 말라고 선포합니다. 너희 자녀란 내 육신의 내 아들, 딸만이 아니라 모든 우리에게 허락하신 우리 교회의 다음 세대를 이야기하고 있음을 이 시간 깨달을 수 있게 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내가 아무리 내 사랑하는 아들, 내 사랑하는 딸들만 착하게 키운다고 할지라도 세상에 있는 우리 교회 안에 있는 다른 아이들이 악하게 자라나게 된다면 우리 아이들도 함께 어울리는 것을 통해서 악하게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에게 맡겨주신 다음 세대를 주님의 말씀으로 내가 먼저 모범이 되어서 노하게 하지 않고 주님의 교양과 훈계로 양육할 수 있게 되시길 바랍니다. 기억하십시오. 우리가 믿음 안에서 한 아빠, 아버지를 모시는 믿음의 가족입니다. 여러분, 우리들의 자녀는 어린 나무와 같습니다. 이 어린 나무가 바로 자라려면 옆에서 넘어지지 않게 받쳐주는 부목이 필요합니다. 그러므로 부모는 어린 나무된 자녀들이 잘 자라날 수 있도록 부목이 되어야지 정원사가 되려고 하면 안 됩니다. 정원사의 역할이 뭐죠? 때로는 가지를 잘라내고 잎을 잘라내서 예쁜 모양으로 만든다라는 거죠. 그런데 우리가 우리의 자녀들을 내 맘대로 잘라내고 예쁜 모양으로 만들려고 한다면 우리의 자녀들은 그것 때문에 상처를 받을 수밖에 없음을 기억할 수 있게 되시길 바랍니다. 우리의 부모의 역할을 못해서 어린 나무가 삐뚤어지게 자라나 버린다면 그때는 이미 늦는다라는 사실을 기억하시고 우리가 우리의 자녀를 주님의 말씀으로 교양과 훈계로 세워나갈 수 있게 되시길 바랍니다. 유대 랍비들이 이런 말을 했다고 합니다. 부모는 자식들이 하나님 앞에 바로 서기 전까지, 자식들이 하나님 앞에 돌아오기 전에는 절대 죽어서는 안 되는 존재이다. 부모는 자식들이 하나님 앞에 바로 서고 그분께로 돌아가도록 만들어 놓고 죽어야 한다라는 말입니다. 부모로서 우리 자녀에게, 우리 교회에 허락하신 우리의 다음 세대들에게 말씀의 본이 되는 삶, 주님의 말씀으로 양육하는 삶을 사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바로 그런 삶을 살 때 에베소서 육 장 일 절에서 삼 절 말씀이죠. 자녀들아 너희 부모를 주 안에서 순종하라. 이것이 옳으니라. 네 아버지와 어머니를 공경하라. 이것이 약속 있는 첫 계명이니 이는 네가 잘되고 땅에서 장수하리라. 이 말씀처럼 우리의 자녀들이 우리의 교양과 훈계로 양육하는 것을 통해서 부모된 우리에게 순종하며 우리를 공경하고 이 땅에서 잘되고 장수하는 복을 누리게 될 것임을 기억할 수 있게 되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워싱턴 주은혜장로교회 최병석 목사였습니다.
주은혜교회는 오직 하나님만을 높이고 말씀만이 선포되며 제자를 세워 세상을 변화시키는 교회입니다. 이를 위해 첫째, 하나님만을 예배하는 교회, 둘째, 가정을 세우는 교회, 셋째, 다음 세대를 깨우는 교회, 넷째, 세계 선교에 헌신하는 교회, 다섯째, 제자 삼는 교회. 이상 다섯 가지의 핵심 가치를 두고 섬기고 있습니다. 워싱턴 주은혜장로교회 주일 예배는 오전 열한 시, 수요 예배는 오후 여덟 시, 새벽 예배는 화요일부터 토요일 오전 여섯 시에 드리며 주소는 일이팔오일 나이트 아크로드, 페어팩스, 버지니아 이이공삼공입니다. 여러분을 예배의 자리로 초청합니다.